자연의 원칙에서 뷰티의 원칙을 찾다. 티엘스 몰로키아 리프레싱 샤워젤. 성분부터 다른 프리미엄 body care. 정제수 대신 몰로키아 추출물을 사용. 정성으로 엄선한 식물 유래 성분 구십사 점 구 퍼센트. 일명 왕의 식물이라 불리는 귀한 차. 몰로키아 성분이 무려 칠십칠 점 이 퍼센트. 클레오파트라가 사랑한 허브. 눈으로 확인되는 몰로키아 잎을 확인하세요. 거기에 식물 유래 여섯 가지 보습 성분과 네오팜 개발 세라마이드가 샤워 후에도 촉촉하게. 식물 유래 세정 성분만 사용. 숲속을 거니는 듯한 풀잎향으로 싱그러운 향기 케어. 항균력 테스트 인체 적용 시험 확인. 외출 시 걱정되는 세균 케어까지. 걱정 성분 이십일 종 무첨가. 향 알러지 유발 물질 이십오 종 무첨가. 각질, 노폐물, 보습, 윤기 케어, 인체 적용 테스트 완료. 자연에서 찾은 건강한 body care. 티엘스 몰로키아 리프레싱 샤워젤.